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오늘은 힌스의 팝업에 가는 날이에요. 제가 너무 영상에 특히 여기서 하는 겟레디가 너무 노랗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색감 조절을 해봤는데 괜찮을지 모르겠네. 야다의 콜라겐 하이드라 퍼스트 에센스. 제가 곧 마켓을 할 제품이거든요. 곧은 아니고 조금 남긴 했어요. 근데 남은 기간 동안 할 일이 되게 많아요. 마켓이. 가격 조정도 해야 되고 막 이래서 미팅도 가고 막 이러니까 아주 요즘 신세계 매운맛을 <laughs> 맛보고 있어요. 쉽지 않더라고요. 음, 시카 세럼은 틈틈이 자주 발라줘가지고 진정 세럼. 오늘도 신상을 마구마구 써볼 건데 추구미가 있죠? 수채화스러운 핑크. 오늘 드코가 그레이랑 그린이었나? 근데 저는 그레이만 입을 것 같아요 아마. 쨍한 핑크 말고 스며드는 미지근한 핑크 느낌을 하고 싶어서 수채화 느낌. 그리고 또 마켓할 야다 콜라겐 듀얼 리프트 세럼. 이거 다 써가요 여러분. 바로 대지 말고 이렇게 <laughs> 손바닥에다가 해주시래요. 두 가지 액체가 나오거든요. 이게 일제, 이제인데 리얼 콜라겐이 들어가 있는 세럼이래요 여러분. 이게 다른 콜라겐 제품들은 콜라겐 뭐 하이드라, 저분자 콜라겐 이렇게 해서 콜라겐이 한번 가공된 제품들이라면 얘는 가공되지 않은 베이비 콜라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가가 비싸대요. 근데 이 원가 비싼 거는 소비자들이 그렇게 막 고려하지 않잖아요. 솔직히 저도 그래요. 원가 비싸다고 해도 나 내가 쓰는 돈이 중요하지 뭐 만들어진 돈이 중요한 경우는 많이 없잖아요. 원가가 비싸대 그래도 사자 이런 마음은 안 들잖아요. 더군다나 이런 하이엔드 브랜드가 아니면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사람이. 그죠? 그래서 최대한 원가 뭐 이해를 하죠. 진짜 성분이 좋고 제가 진짜 좋은 거를 느꼈고 자꾸 손이 가니까 마켓으로 들고 오고 싶었던 건데 알려드릴 테지만 제가 진짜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laughs> 진짜 마켓 제의가 진짜 많았어요. 이것도 다 하는 말이잖아요. 마켓 제의 다 많았는데 다 거절했다 많이 말하시잖아요. 크림도 바를게요. 근데 진짜 마켓 제의가 신기하게 많이 들어왔거든요. 제가 마켓을 아예 안 했던 사람이 아니라서 더 그런 게 있대요. 근데 제가 너무 그 스트레스라고 해야 되나? 신경 쓸 게 좀 많아지니까 스트레스가 되고 다른 일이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마켓은 쉽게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자꾸 나한테 flirting을 해요. 이 야다에서 계속 나한테 뭐 써보라고. 제가 사실 야다 많이 깠거든요. <laughs> 안 하고 싶다고 광고 제안도 해주셨는데 그 제품도 저랑 맞지 않아가지고 안 했었는데 오히려 이러니까 아, 이분 깐깐하시구나. 아, 이분은 아무거나 안 하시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제 신상을 저한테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보실래요? 하신 거죠. 뭐 여튼 결국 마침표는 제가 진짜 좋은 가격으로 가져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좋은 가격과 구성품. 예, 이거 베이스로 써줄게요. 그 뭐지? 증정품도 제가 써본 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안 써봤는데 이거 괜찮아요, 좋아요, 써보세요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야다에서 마스크팩도 엄청 다 보내줬어. 전 제품을 다 보내주셨는데 이거 하느라고 맨날 밤마다 야다 마스크팩만 하고. 오늘 렌즈는 미스티 원데이 애쉬 그레이 오렌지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주셨으면 좋겠다.
좋겠다. 하트 이런 거 잘. <laughs> 마음은 하트예요. 프로무니의 파이브지에프 톤업 선 앰플 비비 보라. 투명하게 색깔을 변해주진 않고 진짜 확실하게 보라 컬러여서 노란기를 잡아줘요. 진짜 잘. 베이스에 광도 있는데 그 야다에도 광이 진짜 많이 나거든요. 야다가 살짝 오일리해요. 자꾸 야다야다 하니까 싫어하시겠다. 야다 콜라겐 듀얼 리프트 세럼. 이게 살짝 오일리해요. 근데 여러분, 한국인이나 저도 그랬어요. 오일리 하면은 무거운 느낌이 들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해외 컨텐츠들을 진짜 많이 보잖아요. 특히 중국 아니면 미국 틱톡 많이 보는데 프라이머 중국도 다 요, 요 이러면서 맨날 오일 제품 쓰고 그 미국 틱토커들도 그 뭐지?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나오는 페이스 오일 이런 걸 엄청 많이 쓰거든요. 뽀송한 베이스나 베이스가 잘 먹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오일감이 필요한 것 같은 거예요. 저 언니 저거 팔려고 저러는 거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게 맞기도 해요. 왜냐면 <laughs> 저거를 많이 써보다 보니까 느꼈어요. 그리고 써보다 보니까 살짝 오일리한 제품에도 관심이 갔는데 다 쓰고 있더라고. 그래서 써야 하는 거구나 싶었거든요, 요즘. 여튼 진짜 제품은 좋다고요. 어바웃. 제가 왜 저한테 자꾸 flirting 했냐고도 물어봤거든요. 왜 저예요? 왜 저랑 하고 싶으신 거예요? 이렇게도 물어봤는데 저는 왜가 진짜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야지 그들의 니즈에도 내가 맞출 수 있고. 그랬더니 앞에서 말씀드렸던 막 까다롭고 아무거나 안 하실 것 같고 잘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요즘 진짜 고민 많이 하고 정말 <laughs> 열심히 잘해야지. 저 저번 주 주말에 여러분 마타하리 보고 왔어요. 옥주현님이 마타하리 역할 할 때 봤는데요. 제가 옥주현님 공연을 두 번째로 봐요. 레베카 이후로 두 번째. 어떤 단어가 그분에게 제일 잘 어울리는지 생각해냈어요. 바로 황홀하다. 진짜 목소리가 황홀해요. 오, 마타하리는 무대 장치도 엄청 화려하고 진짜 멋있고 노래도 진짜 기깔나셔. 너무 멋있었어요. 엄마랑 진짜 또 보고 싶다고 생각했어. 오늘 파운데이션 쓸 건데 요즘에는 시세이도 파운데이션 잿빛이 나거든요. 근데 이게 왜 쓰냐면 광이 너무 예뻐. 그리고 여기다가 브이디엘 파운데이션 에이 공공오 이거는 쿠션으로도 나왔거든요. 쿠션도 너무 잘 써서 요즘 파운데이션도 다시 잘 쓰고 있어요. 얘를 섞어서 이 세모 모양보다 물방울 모양을 더 좋아하는데 오래 써가지고 뭐 변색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버렸고 물방울 모양은 이렇게 귀여운 아이로 못 찾았어요. 다 품절이더라고요. 하나 사야겠다. 그 물방울 모양 한번 중국 퍼프로 사볼까요? 그거 진짜 좋나 봐요. 제가 중국 덕질 하니까 그 메이크업 하는 것도 많이 보는데 다들 막 메이크업 쌤들 다들 그거 쓰던데 그 궁둥이 퍼프를 제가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여러분은 이렇게 썰 푸는 겟레디 아니면 쇼츠 있잖아요. 그런 거 많이 보시나요? 저는 그냥 많이 안 보는데 어릴 때 제 친구, 친구는 아니고 같은 반이었던 학생, 근데 나를 너무 힘들게 한, 감정적으로 힘들게 한 친구 아니야, 학생이 있는데 <laughs> 친구 아니에요. 슬슬 이제 저를 아는 사람들도 제가 유튜브를 한다는 걸 알게 되더라고요. 쇼츠도 워낙 많이 올리고 뜰 때도 있고 막 친구 엄마한테 뜰 때도 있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걔한테 제가 떴나 봐요. 꽤 밝죠 여러분? 오늘 진짜 밝게 했다. 밝다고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심적으로 괴롭혔던 그게 어떻게 괴롭히는 거냐면 막 어느 때는 같이 잘 놀다가 갑자기 어느 날 쌩까. 저와의 관계는 그냥 필요할 때만 쓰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거기에 또 이제 어릴 때는 제가 자존감도 진짜 낮고 그런 감정에 쉽게 휘둘리는 사람이었어요. 지금은 조금 덜한데 그래서 너무 걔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싫고 싫지만 싫다고 말할 수 없는. 이거는 에뛰드의 다이소 라인의 파우더예요. 핑크 컬러 요즘 잘 쓰거든요. 근데 며칠 전에 아는 친구한테, 아직도 저랑 소통을 하는 친구한테 들어보니까 떠본대요. 제가 막 자기 얘기를 할까 봐 막 그런 썰 같은 걸로. 근데 저는 그런 썰을 풀면서 이거 들어봐? 이러면서 할 그럴 생각이 없거든요. 아직은. 그걸 듣고 정말 참 가지가지다 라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또 덕분에 썰이 하나 정립되었네요. 진짜 살면서 많이 느끼지만 진짜 다양한 사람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이 세계에는. 옛날에는 다 나를 좋아했으면 좋겠고 내 욕이 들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진짜 다 부질없다고 느껴요. 제가 쉽게 벽을 허물지 않거든요. 여러분은 쉽게 허무시나요? 쉽게라기보다는 잘 허무는 사람이 있잖아요. 벽 없이 다가가는 사람. 근데 저는 벽을 잔뜩 세우고 다가가고 어떤 사람이 싫어지면 쉽게 다시 안 좋아진다. 그만큼 인간관계도 좁아지더라고요. 저는 인간관계 엄청 넓은 거를 원하나? 근데 저는 지금 딱 제 친구들 좋거든요. 내 친구들 중에 불편하게 만나는 사람이 없어서 좋아요. 오늘 쓰고 싶었던 팔레트가 이거거든요. 제가 이 팔레트 라인을 꽤 좋아하게 되고 있어요. 이, 이 모양의 팔레트. 여기도 미지근하죠? 오늘은 살짝 핑크빛으로 간다 했으니까 이걸 써보겠습니다. 블루밍 드로잉. 이 컬러로 베이스. 제가 또 쨍한 핑크를 하면은 잘 안 어울리거든요. 이 팔레트의 채도의 핑크가 딱인 것 같아요. 이 중간 핑크 컬러 써볼게요. 요즘에 성형하라고 메일이 엄청 와요, 여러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성형 시즌 아니지 않나? 이제 더워지는데 하면 힘들지 않나요? 근데 저는 성형은 제 돈으로 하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협찬으로 하면은 은근히 그 성형이 뒷광고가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만약에 성형을 하게 되면은 저 그냥 했어요 하고 짜잔 나타날 거거든요. <laughs> 미리 막 할 거예요 이렇게 밑밥 안 깔고 아직 계획도 없고 근데 하고 싶은 데는 있죠, 당연히. 근데 성형을 하라고 자꾸 오니까 신기하네. 필요해 보이나? 여기에 조금 더 미지근한 핑크빛을 넣고 싶어서 이 싱글 섀도우 쓸 거예요.
에뛰드의 타로 밀크티라고. 근데 막 유튜버분들 많이 아 이거 광고 거절템, 광고 거절한 거다 흘리듯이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굉장히 큰 고민이다요, 여러분. 광고로서 내는 수익이 어마어마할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포기하고 나의 신념을 지키는 거잖아요. 그게 진짜 고민이 엄청 돼요, 생각보다. 그래서 저도 진짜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엄청난 금전적인 머니머니 유혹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단하신겨. 요즘 참 마켓이 많더라고요. 요즘 인스타 공고도 참 많아. 그래서 저한테도 진짜 많이 오는데 감사하죠. 감사하지만 이 생각이에요, 저는. 글리터 좀 바르고 여기에 요 글리터. 자주자주 하는 그런 마켓들은 마켓가가 그냥 정가 같지 않나요? 그냥 계속 어? 이 마켓 놓치면 다음 마켓 기다리면 되니까. 제 구독자님을 위해서 하는 거는 그런 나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진짜 괜찮은 제품, 진짜 우리 구독자님 저를 위한 혜택이 있는 마켓 이런 걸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야다인 것 같아요. <laughs> 뮤트 브라운 노웹으로 라인 그려줄게요. 그냥 자연스럽게 올려주겠습니다. 그 토끼상 메이크업 하면은 라인이 꽤 두껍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즘 사실 그렇게 그리고 있어요. 끝을 펜 부분으로 살짝 더 진하게. 여러분 이거 애교살 너무 많이 써서 여기 이제 바닥이 보여요. 이렇게 채워주고 이 컬러를 애교살에 한번 덮어줄게요. 이렇게. 이 밑트임은 진저번으로밖에 안 해요, 거의 요즘. 제가 좋아하는 홀리카의 마스카라, 보라 마스카라. 속눈썹 펌 하러 가야 되겠어요, 이번 주에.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자리 잡혔을 땐 트위저로 잡아줘야 예뻐요. 쉐딩도 이렇게 신상이 있습니다. 아멜리에서 쉐딩이 나왔어요, 여러분. 일삼일구오를 좋아하는데요. 이게 조금 더 마카롱 그레이 컬러가 많이 들어간 컬러예요. 밝은 피부가 쓰기 좋은, 여기에 이렇게 브러쉬가 내장돼 있어서 얘로 그냥 쓱 해주면 되는 쉐딩이거든요. 막 이렇게 이렇게 안 굴리고 그냥 쓱. 그래서 여백을 채워준다. 근데 컬러가 진짜 잘 나왔어요. 그래서 좀 자연스러운 쉐딩 원하셨던 분들, 쉐딩이 어려우셨던 분들 쓰기 편하실 것 같아요. 브러쉬까지 내장돼 있는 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브러쉬가 꽤 괜찮아. 괜찮아? 코는 제가 조금 더 진하게 하는 거 좋아해서 이공이일 컬러 써볼게요. 근데 얘도 진하긴 한데 그렇게 엄청 진하진 않아요. 제가 쓰던 주디돌 막 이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그리고 요즘 제가 좋아하는 블러셔가 있는데요. 누그레이의 블러셔입니다. 이거 블러셔 맛집이더라고요. 이렇게 촉촉하게 눌리는 그 찰흙 같은 제형인데 예쁘죠? 컬러들이 다 예뻐. 이 컬러 쓸게요. 어제 썼는데 예뻤거든요. 소음이라는 컬러고 제가 이 컬러랑 씬이라는 이 컬러도 진짜 잘 씁니다. 너무 예뻐요. 얘도 이렇게. 저는 비오브 브러쉬를 좋아해서 물들이듯이 이렇게.
Yes! 여기 씬 컬러도 살짝 얹어볼까 봐요. 이 두 개 조합으로는 안 썼는데 씬 컬러. 오! 웜해지면서 웜해진 거 느껴지세요? 여긴 그냥 핑크인데 살짝 웜해졌어. 제 스타일. <gasps> 예뻐 버려. 일공이오로 잡아주겠습니다. 입술 외곽 잡는 게 진짜 중요해요. 누디 블러 틴트 신상이 나왔더라고요. 오늘 미지근한 핑크니까 딸기 멜로우. 아 근데 저는 이거 진짜 금방 땄어요. 이번 세일 때 또 사야 될 것 같아. 아! 아우 너무 예쁘다. 딸기 멜로우. 제가 이거 사실 팔 발색만 해봤거든요. 너무 예쁜 거야. 너무 예쁜 베이스, 핑크 베이스로 딱이에요. 오! 옷을 조금 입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핑크랑 그린이었어요. 그레이가 아니라 드코가. 하이라이터는 요즘 볼 쪽에는 넓게 이 구찌를 쓰는 걸 좋아해요. Sunrise Gold. 넓게 발라줘요. 살짝 붉은빛이 나면서 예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너무 은은해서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은은하니까 볼에 넓게 발라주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오, 느낌 오죠? Seashell. 오늘 팝업을 가는 이유가 힌스의 신상을 만나보러 가는 거거든요. 제품을 먼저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생긴 아이거든요. 이거 뭔가 그 피 그거 같잖아요. 근데 제가 써보니까 다르더라고요. 피는 좀 더 말캉말캉한 젤리 같다면 얘는 완벽한 밤 타입이에요. 이거를 브러쉬에 묻혀서 이렇게 안쪽에 살짝만 발라줄게요. 밤 타입이라 은은한 광이 돕니다. 약간 컬러가 조금 더 돌았으면 좋겠다, 그쵸? 얘 발라줄게요. 로그레이프 듀. 아, 이거 그 틴트랑 이름이 같나 보다. 아, 이거지. 어! 오늘은 좀 자연스럽게 수채화처럼 광을 내줄 거여서 뭔가 엄청난 빡센 광보다는 난 보습감이 더 필요한데 거기에 컬러까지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제형. 오! 오늘 괜찮다. 약간 로지 로지 해줬어요. 오늘은 이렇게 팝업 가기 전에 신상으로 미지근하고 약간 로즈 핑크로 된 것 같아요. 수채화스럽게 물들이는 로즈 핑크 메이크업 완성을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또 궁금하신 제품 댓글로 알려주시고 오늘 사용한 제품 중에 마음에 드시는 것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